안녕하세요. 이든자동차 남궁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르노삼성 Qm6 이 점 영 가솔린 이륜 LE 모델이고요. 십구 년 삼월 달에 최초 등록을 했고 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가솔린 모델이고 urban gray 쥐색이죠. 그리고 사고 없고 옵션은 하이패스 시스템, 운전석 파워시트, S링크. S링크가 뭐냐면 팔 점 칠 인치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매직 테일게이트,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, 전방 경보 시스템, ionizer, 음이온이 나오는 거죠. Combined air filter, 그 미세먼지를 걸러주는 거죠. 자동 탈취 기능, 이런 옵션이 들어간 게 S링크 원입니다. 그리고 차를 지금 계속 보고 계시는데 깨끗하고 뭐 문콕 같은 것도 없고 휠에 기스난 것도 없고 연식이 얼마 되지 않고 주행거리가 작기 때문에 당연한 거긴 하지만, 그 다음에 코일 매트 깔끔하게 깔려 있고요. 시트나 뭐 그런데 뭐 그런데 트립 같은데 기스나거나 뭐 보기 흉한 것들 전혀 없고요. 트렁크도 깨끗하죠. 그 다음에 지금 보고 계신 게 이제 매직 테일게이트 스위치 트렁크에 붙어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뒷좌석 스위치, 윈도우 스위치하고 뒷좌석에 붙어 있는 시트 에어백, 그 다음 뒷좌석 열선 스위치, 뒷좌석 팔걸이 보면 이게 열선 스위치가 이렇게 달려 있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뒷좌석 독서등이에요. 그리고 운전석 파워, 파워 시트, 조수석에는 파워 시트 없어요. 그 다음에 핸들 열선하고 매직 테일게이트 스위치 이런 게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만 이천 킬로미터 탄 거 계기판 보이시고 경고등 들어가 있는 거 당연히 없고요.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, 내비게이션 시스템 팔 점 칠 인치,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, 스마트 버튼도 보이네요. 스마트 시동 버튼, 그 다음에 운전석 열선 시트, 조수석 열선 시트 보이고요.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하고 cruise limit 스위치, 스위치 보이시고 스마트 키 보이네요. 그러면 이 차는 여기까지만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까지 이든자동차 남궁윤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